네, 반갑습니다. 예, 주식아빠 고고스입니다. 화면을 공유하고 9년 12월 25일 증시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다들. 네. 아직 이제 들어오셔야 되니까 들어오시기 전에 뉴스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새벽에 본 뉴스들을요. 자, 뉴스 소개해 드립니다. 예, 현금 넘치는 엔비디아 대규모 투자 이어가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행보가 그죠? 양자도 이제 하죠. 그리고 그전에는 physical AI 작년부터 밀었고, 그 다음에 이제 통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제 완전 자율주행을 하기 위해서는 육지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기타 이제 통신 섹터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죠? 왜 우주를 개발을 하겠습니까? 저궤도 위성 관련해서 계속해서 이슈가 있어요. 그러니까 통신 쪽 어제도 올라왔나요? 그쵸? 여러 이제 테마가 다 기술주 테마는 다 한 번씩 돌 겁니다, 여러분. 지금 그런 흐름이에요. 그쵸? 그래서 엔비디아가 이제 삼성도 마찬가지죠. 엄청나게 이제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데 저번에 오픈에이아이 지분 1,000억 달러치 매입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제 AI 소프트웨어 쪽, 여기 로봇도 투자하잖아요. 서브로보틱스도 그죠? 지분을 갖고 있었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엔비디아가 투자하는 곳이 어딘가. 저번에 의료 AI 그죠? AI 신약 개발 관련해서 또 투자를 했었죠. 그런 섹터를 제가 그래 저번에 우리 발굴한 게 템퍼스 AI, 리커전 파마슈티컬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저희 크게 시세를 줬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제 LG그룹 사장단이 이제 미국의 마이크로소프트를 방문했습니다. 데이터 센터 협력 논의해갖고 여기에 지금 간 기업들을 봐야죠. LG CNS 갔고, LG 에너지 솔루션 갔고, LG전자, 그렇게 갔어요. LG전자가 그래서 좀 그죠 급등이 나왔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애프터마켓 넥스트레이드에서 LG전자가 고개를 좀 듭니다. LG 이노텍이 최근에 계속 좀 들어와요. LG U 플러스, LG CNS 전부 다 지금 이번에 참여를 하는 것 같아요. LG 하면 아시죠? 데이터 센터의 액침 냉각, 요거 냉각 쪽도 하는데 관련해서 액침 냉각 쪽 버티브홀딩스도 미장이 조금 올랐는데 봐야 되나 싶어요.
삼성공조 뭐 이런 것도 한번 체크를 혹시나 한번 해보시죠. 최근에 올라오니까. 그 다음에 이제 파두가 어제 IR을 좀 한 것 같아요. CTO가 이제 얘기를 좀 했는데 포트폴리오 확장 관련해 기자간담회를 했습니다. 파두 제가 계속해서 우리 멤버십에도 얘기를 좀 했던 그런 건데 결국엔 신고가를 치고 좀 내려오는데 반도체가 미장에서 뭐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물론 이제 개별주가 좀 많이 갔어요. 조금 이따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반도체도 아시죠? 우리나라 지금 넥스틴이 지금 계속 가죠. 기관하고 외인이 동시 수급이 좀 들어와서 그런지 추세가 좋아요. 예, 가는 놈은 갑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ADC 신약 기대감 확산. 제가 조금 게을렀어요. 예, ADC 관련해서 저는 에임드바이오 되게 크게 갈 거라고 저도 봤었어요. 예, 이거 좋은 기업이라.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인투셀도 있고 ADC가 제가 니가캠만 제가 얘기를 했는데, 그죠? 인투셀도 있었고요. 좀 아쉬워요. 그래서 인투셀이 좀 더 갔는데. 예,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였습니다. 와이바이로직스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오름 테라퓨틱 이런 것들도. 그래서 아직까지 좋은, 예, 좋은 종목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제가 기사를 5개나 지금 그죠? 저기 적어놨잖아요. 좋은 기사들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계속해서 제약바이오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로봇 기사 하나 있긴 있어요. 근데 뭐 재탕이어가지고 로봇을 위대하게 트럼프 전폭 지원해서 미장 관련주들이 좀 올랐죠. 서브로보틱스, 뭐 리치로보틱스 뭐 이런 것도 올라. 심보틱은 좀 내렸는데 걔는 뭐 실적 이슈도 있는 놈이고 테슬라까지 올라서 로봇이 근데 저는 좀 테마 확산이 이제 많이 되잖아요. 자동차 부품주들까지 그냥 엄청나게 오르는데 물론 이제 그런 게 현대차의 이제 AI 전략 관련해서 이제 그죠? 지금 여기 제가 자동차라고 적어놨지만 현대 오토에버가 로봇도 있어요. 그죠? 보스턴 다이내믹스 떠올려야 되겠죠. 현대 쪽은. 그래서 계속해서 좋은 흐름이 나오는데 이게 여기서 끝날까? 내년 초까지 지금 제약바이오 그 다음에 로봇도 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왜냐하면 금리 인하 기대감이 12월만 있나요? 내년까지 3회 내지는 4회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계속 금리 인하를 한다면은 성장주고, 러셀 2000이 지금 신고가를 달성을 합니다. 오늘 가장 상승률이 높았던 것이 나스닥도 아니고, 지금 러셀 2000이에요. 그래서 중소형 테마주가 상당히 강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런 흐름이 지속될 것 같은데 그럼 뭐겠습니까? 코스닥이죠. 그죠? 러셀 2000과 나스닥에 대응하는 국내장은 코스닥이니까. 그래서 코스닥의 시총 상위를 담당하고 있는 기술주는 그럼 뭐겠냐? 그걸 좀 잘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라브도 또 올랐죠, 여러분. 그죠? 다시 전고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르면 모발 5배 난다. 탈모 신약 임상 성공. 예, 이거 아주 좋은 이탈리아 제약사 코스모 파마슈티컬즈의 뉴스인데, 뭐 관련해서 우리나라는 뭐 테마 장세니까 잘하면 피플바이오나 이런 탈모주 관련하 싶은데 한번 체크를 해보고 저는 움직임이 나오는지 그냥 볼 겁니다. 저는 수급이 들어와야 봅니다. 예, 이렇게 그냥 뉴스 나왔다고 그냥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제가 어제 우리 멤버들 그 로봇주를 결국 종배를 했잖아요. 그래서 스터디를 나갔는데 좀 많이 빠졌어요. 예, 좀 너무 급하게 들었나 싶기도 한데, 뭐 안 그래도 제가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로보티즈, 예, 제가 더 가긴 할 것 같은데 우선 오늘은 꼬리 달 겁니다라고 장중에 얘기해놓고 <laughs> 그러니까 한번더 종가에 좀 빠질 거라고 얘기해놓고선 로봇주를 1시에 얘기를 좀 드려가지고, 예, 좀 빠졌는데 다시 아시죠? 시외에 좀 올랐어요. 로봇주들이 올랐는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단타로만 하고 끝낼까? 그죠? 우리 한라캐스트도 그렇고 한국 PIM도 그렇고 제가 말한 것들이 지난주, 지지난주부터 봤던 것 같은데 계속 좋거든요. 예, 너무 일찍 팔았죠. 그래서 지금 아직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그냥 빨리 팔고 나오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로봇은 좀 빠지면 좀 더 오히려 더 사야 되지 않나? 그래서 액추에이터 시장 규모가 상당히 커요. 자동차 쪽보다는. 그러니까 지금 한라, HL, 그죠? 한라가 저렇게 올라가는 게 테슬라에 대해 부품 공급사들이 이제 액추에이터 공급할 거라는, 그죠? 그러니까 단순 제가 그 기사 쪼가리를 제가 드렸잖아요. 우리 멤버들한테. 액추에이터 시장 규모가 자동차 제어 시스템 대비 100배. 제가 드린 게 HL 한라 관련 기사거든요. 그러니까 산술 평균으로 하면은 그냥 뭐 물론 이렇게 뭐 1대1 대응은 안 되겠지만 만약에 내가 1억 팔고 있으면 액추에이터 시장에 만약에 진입하면은 100억 버는 거예요. 그죠? 100배 규모라고 하면. 그죠? 그러니까 모든 게 뭐 우리 어제 제가 와이프랑도 얘기했는데 한국 상대로 팔다가 globally하게 한마디로 시장이 확대되면 당연히 그 기업은 revaluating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 게 APR이었고, 그 다음에 식품사들이었고, 그죠? 그냥 라면 우리 한국에서 농심 이런 거 팔다가, 그죠? 해외 이제 팔게 되면서 그렇게 올라가는데, 농심이 그런데 아시다시피 뭐 삼양식품보다 좀 덜 갔던 이유가 영업이익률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런 것도 다 감안을 좀 하셔야 됩니다. 막 저번에 뭐 케데헌 관련 농심 막 가자 이러던데 잘 못 갔죠. 많이는 못 갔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다카이치, 그죠? 일본 이제 총리 관련해 갖고 계속해서 이제 뭐 화해 제스처 뭐 그 어제 기사 나오더니 오늘은 또 이제 다시 중국 함정 백척동원 초대형 무력 시위 또 재탕 기사도 나왔습니다. 이제 우선 지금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가는 섹터가 로봇, 제약바이오, 자동차 요 세 가지죠. 그죠? 어제 말씀드렸던 여기에 집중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뭐 여행주 뭐 이런 거 이제 앞으로 갈 거니까 보자 이런 거보다는 많이 내려와 있으니까 보자 뭐 이런 거보다는 가고 있는 말을 차라리 오히려 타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정부 지원을 얻고 삼성은 반도체랑 AX, 그러니까 제조업 인공지능 전환 AI입니다. 한마디로. 현대차는 AI 모델과 로봇에 집중한다. 이런 뉴스가 있는데요. 저는 지금 로봇 차기 섹터 AI 소프트웨어인가 좀 그렇게 보고 있어요. 혹시나 미장도 지금 AI 소프트웨어 계속 들썩들썩 거리거든요. 그래서 physical AI가 가는데 그러면 이 physical AI를 구동하는, 그죠? 이 로봇, 요 소프트웨어는 로봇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가 뭘까? physical AI와 이 AI를 연결해주는 어떤 소프트웨어. 그래서 그걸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결국엔 로봇을 움직이는 건 껍데기도 껍데기지만 그 안에 소프트웨어 아니겠어요? 우리나라가 좀 소프트웨어가 좀 안 되니까, 그죠? 우리 뭐 삼성도 구글을 썼던 거고 뭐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애플도 결국에는 소프트웨어가 중요한데 자체 개발 안 되니까, 그죠? 구글이나 아니면 중국에 있는 걸 쓰고 뭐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그래서 소프트웨어 쪽도 로봇이 계속 피지컬 쪽, 액추에이터 뭐 이런 것들 가는데 그런 쪽으로 좀 확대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에스케이바이오팜이 방사성 의약품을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삼았다. 퓨처캠 뭐 이런 것들이 좀, 그죠? 관련주죠. 그런 기사 여기 초록색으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메타가 드디어 이제 메타버스 부문 예산을 30% 줄이고요. 인공지능에 집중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AI 섹터 상승에 좀 견인을 했고, 메타가 그래서 주가가 정신을 차리네요. 그죠? 메타버스 쪽에는 좀 안 좋은 이슈긴 한데, 뭐 결국에는 메타버스라는 게 결국에 연결될 겁니다. 여러분 매트릭스 영화 보셨죠? 그죠? 이 가상 그 구간으로 막 들어가지 않습니까? 여기 뒤에다, 머리 뒤에다가 어떤 케이블을 꽂고, 그게 메타버스 아니겠습니까? 그죠? 가상 속으로 들어가서 이제 거기서 출근하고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메타버스는 결국에는 아예 접지는 않고 지금 당장은 이제 CAPEX 투자를 이제 AI 쪽으로 몰아야 되니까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요 관련해 메타 오르고 있어요. 그죠? 제가 드리고 메타버스, 저기 메타 플랫폼도 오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산 치매 신약 아리바이오. 제가 이거 아리바이오 관련 소룩스라 그랬는데 조명회사 못 믿겠다 그래서 안 했는데 그저께 어제 오르더라고요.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외국인 돌아올 때 됐나 기관이 MSCI 코리아 ETF를 매수하고 있다. 여러분 지수 아직 허리입니다. 허리. 멀리 보세요. 여러분 JP모건 6천 간다. 한국 증시 4천, 5천, 코스닥 1000 간다. 여러분 그게 당장 오늘 간답니까? 그죠? 아니 장기로 가죠. 그게 어떻게 바로바로 갑니까? 지금 이재명 임기 얼마나 남았는데. 그죠? 쳤다가 내렸다가 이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겠죠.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한국 주식 투자할 때입니다. 지금 아시아 자금 한국으로 몰린다는 그런 기사도 있어요. 제가 기사 드린 것들 보십시오. 제가 필독하라고 한 거. 그 다음 마지막 오늘 더 독한 3차 상법 온다. 지주사 저평가 주식 꼬리표 떼나. 어제 외국인은 SK스퀘어로 사더라고요. 지주사. 그래서 삼성물산은 괜찮다고 얘기를 좀 드렸는데 보세요. 아직 안 끝났고 증권사는 지금 또 원화 환차손 또 이야기가 있네요. 손실 얘기가. 그럼 4분기 실적이 안 좋을까? 이렇게 되면은 민감한 외국인 기관들이 좀 빠져갖고 좀 더 빠질 수 있는데 증권사는 결국에는 가겠죠. 그 다음에 기타 어제부터 계속 나오는 기사인데 어제는 구다이 글로벌 나오더니 오늘은 또 조선미녀 IPO가 이제 절차 돌입한다고 합니다. 내년입니다. 내년이어가지고. 요게 조선미녀가 죄송합니다. 조선미녀가 구다이 글로벌이죠. 그래서 계속해서 기사가 좀 나오고 있어요. 저는 아시다시피 구다이 글로벌하고 무신사 상장되면 여러분 사셔야 되겠죠. 그죠? 괜찮은 회사들입니다. 자, 많이들 오셨죠? 그래서 빠르게 이제 기사 소개해드렸고, 미장 소개하고, 그 다음에 제가 정리한 거 이야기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다우는 0.07% 하락했고요. S&P 500 0.12% 상승, 나스닥이 0.22% 상승, 러셀 2000이 0.76%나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테마주 단이 상당히 강했어요. 요즘에 또 구글하고 브로드컴 진영이 좀 잘 안 가고 엔비디아가 2.16% 갔습니다. 2.16% 상승, SSD 샌디스크가 9.77% 상승하고 기타 UiPath 이런 가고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이런 것들 좀 갔어요. 네비우스, 아이렌, 코어위브가 8%나 올랐습니다. 오늘 데이터 센터 관련도 체크를 해보시고 젠슨황이 좋은 말을 많이 했어요. 팟캐스트에 출연을 해가지고 원전 확대 관련, 양자 관련 얘기를 해서 원자력하고 이 양자 섹터의 강세를 불러왔습니다. 근데 이제 옵션 관련해 갖고 기관들의 어떤 수급이 좀 몰린 것 같아요. 수급이 이슈가 좀 있더라고요. 읽어보니까 저도. 그래서 오늘 양자하고 원전 움직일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테마주 단 잘 가죠, 요즘에. 거기에 이제 전력 섹터도 갔는데 전력이 보니까 저는 제가 여기 적어놓은 게 루멘텀 홀딩스랑 포엣 테크놀로지 같은 거 이런 것들이 광통신이라 대한광통신이거든요. 근데 이쪽보다 LS 마린 솔루션 이런 것들 올라오더라고요. 그죠? 그 다음에 전압기 섹터에서 LS 일렉트로닉을 좀 봤는데 얘네들 혹시 반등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랜만에 전기차 3인방 다 갔어요. 물론 뭐 테슬라는 로봇으로 가지만 리비안, 루시드가 전부 다 3%, 4%대 올랐고 전고체 좀 또 올랐고 ESS 플루언스 에너지가 17%나 상당히 강했습니다. 거기다 완성차 업체가 가서 오늘도 자동차입니다. 오늘도 자동차 괜찮다. 2차전지 반등 가능성이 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아까 말씀드린 양자랑 원전 보시고 그 다음에 로봇주도 갔어요. 서브로보틱스, 리치텍 로보틱스. 요거 우리 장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리치텍은 제가 매수할 수 있다. 그래서 수익 좀 나셨을 것 같은데 요런 것도 미장의 로봇도 좋았고요. 그 다음에 오픈 AI가 로켓 개발하면서 인수한다 그래갖고 저는 제가 어제도 솔직히 말씀드렸죠. 로켓랩도 좋은데 저는 차기로 AST 스페이스 모바일이 좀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보고 있다가 어제 언급드렸죠. 우리 멤버들. 그래서 요거 18%나 갔습니다. 수익을 축하드리고 <laughs> 그 다음에 소파 블룸에너지가 15% 올랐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뭐 비나텍이나 두산퓨얼셀 같은 것도 같이 한번 보세요. 오늘은 한마디로 전력 섹터나 반도체는 조금 별로였는데 데이터 센터는 저도 GNC 에너지 보긴 보는데 그런 것들 혹시나 움직임이 있는지 체크를 같이 좀 하셔야 돼요. 오늘 미장에서는 특징주가 상당히 많습니다. 거기다 이제 광물 섹터, 뭐 희토류 관련주가 뭐 20% 올라, MP 머티리얼즈는 별로 안 갔는데 뭐 다른 종목들이 많이 갔어요. 유나이티드 스테이츠, 안티모니 이런 것들이 좀 갔는데 이거 가지고 우리나라 안티모니랑 희토류가 갈까 싶어요. 우리나라는 좀 장이 안 좋을 때 이런 그 광물 자원 섹터가 가기 때문에 하여튼 결론적으로 러셀 2000이 좀 강하면서 오늘은 데이터 센터, 원전, SOFC, 그 다음에 ESS, 한마디로 전력이죠. 그다음에 우주, 양자, 이런 쪽이 상당히 강했기 때문에 그쪽 섹터 단타 정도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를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저기 목요일마다 주간 그 실업률 나오잖아요. 근데 뭐 실업률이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그래서 금리나 또 안 하는 거 아니냐는 아니에요. 그거 일주일마다 매일 나오는 거 그거 신경 안 썼어요. 그래서 시장은. 그래서 뭐 CME 페드워치 기준에서 금리 인하 확률 87% 유지했습니다. 그래서 이변이 없는 한 금리 인하를 할 것 같은데 문제는 BOJ죠. 이제 일본이 금리를 인상하느냐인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자꾸 호들갑을 자꾸 떨어갖고 SNS에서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 관련해서 이미 지금 그러면 악재 소멸 중인 거예요. 계속 지금 반영이 되고 있으니까 너무 떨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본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달러 강세를 용인해줬어요. 여태까지. <clears throat> 달러 인덱스에서 엔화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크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로나 이런 것들인데 걔네가 일부러 계속해서 인상 안 해왔거든요. 일본, 미국 비위 맞추는 걔네들 강자한테 약하잖아요. 걔네가 스타일이.
자, 여러분 그 전일 강세 제가 초록색 뉴스 드린 부분입니다. 제약바이오 계속 좋습니다. 근데 미장에서는 장단기채가 좀 올랐어요. 하지만 우리나라 수급이 좋은 종목들은 좀 갈 것 같으니까 제약바이오랑 로봇 당연히 같이 보세요. 같이 보시고 자동차 섹터는 제가 어제 뭐 장중 라이브 현대오토에버도 괜찮다라고 했죠. 결국에 쳤습니다. 그리고 SH 세종 같은 거 추세 좋은 거다라고 했고 현대위아도 유니크도 같이. 그래서 얘네들 체크를 좀 해보시고 로봇은 오늘 바로 안 가더라도 좀 더 가지 않을까 저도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지금 뭐 누가 봐도 제약바이오 로봇 자동차 아닙니까? 그죠? 이런 강세 흐름에 여러 이제 개별주들의 어떤 상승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뉴스에 따라서 시외 강세랑 애프터마켓 보시면 결국 로봇하고 또 자동차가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것들 보시고 혹시나 뭐 매일매일 또 새로운 섹터가 또 등장을 하니까 새로운 섹터라 하면 미장에서 강했던 섹터, 제가 아까 언급드린 섹터 종목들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제 주말을 앞두고 금요일입니다. 오늘 뭐 미장이 뭐 나쁘지 않았어요. 그죠? 특히 이제 러셀하고 코스닥에, 나스닥에 상응하는 나라가 우리나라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 종목들이죠. 그래서 뭐 미장이 뭐 반도체가 뭐 그렇게 뭐 팍 빠지지도 않았고 반도체 섹터 또 SSD 뭐 이런 것도 샌디스크 이런 거 올랐어요. 그래서 하이닉스랑 삼성전자가 또 반등하거나 아니면 뭐 횡보 정도만 쳐줘도 우리나라 뭐 기타 다른 섹터는 뭐 좋을 것 같고 코스닥의 시총 상위주들은 뭐 상관 안 할 겁니다. 이미 수급이 많이 들어와 있는 이런 섹터는 계속 누가 쏩니다. 그래서 뭐 강한 거는 계속 가요. 너무 높아갖고 제가 빨간색 못 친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한 종목들, 빨간색 종목들 한번 체크를 좀 해보시고, 그 다음에 지금 당장은 코스닥 시총 상위, 제약바이오, 로봇, 자동차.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코스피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코스피 다들 안 보고 있을 때 물론 이제 외국인이 수급이 팍 들어와야 되는데 어젠 또 좀 팔았거든요. 하이닉스를 좀 판 것 같은데 그래도 뭐 대량으로 또 연속 순매도 하지 않는 이상 코스피도 내리면 기회라고 보시고 접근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뭐 시간 되시면 또 장중 라이브에서 들어오시면 또 저와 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채팅창에서 우리 질문도 하실 수 있고요. 당연히 종목 상담은 안 됩니다. 예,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 예, 너무 무리하지 마십시오. 주말에 또 좋은 거 나오니까 우리 멤버들은. 예, 감사합니다.